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을 책임지는 홈플래닛 삼 단 풍속 스탠드 선풍기를 만나보세요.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부담 없는 가격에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, 한일 냉풍기로 만나보세요. 듀얼 냉풍기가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쾌적한 여름을 위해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원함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을 책임지는 신일 저소음 냉풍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조용하고 강력한 냉방으로 쾌적한 여름을 선물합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시원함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시원담 초강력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저소음 리모컨형으로 편리하고 강력한 냉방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독일 기술로 탄생한 저소음 냉풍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강력한 냉방 효과와 편리한 리모컨, 이동식 디자인으로 쾌적한 여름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